먼지.
오늘도 메이플랜드에서의 하루가 밝았습니다. 들어오자마자 퀘스트 체크하고 약국에 먼저 갑니다. 가지고 있고 싶었는데 이런 걸 모을 때가 아닙니다. 가난한 magician의 메이플랜드 브이로그 가보자고. 오늘의 첫 번째 사냥은 또블링이 아니고 스티지예요. 아, 매지클로 다 날렸네. 이 박쥐 같은 녀석들. 야! 여튼 날개를 모으고 뱀도 잡아야 해서 오기는 왔는데 어? 잠깐. 아니, 잠깐! 아니, 악어를 못 잡는데 뱀을 어떻게 잡아? 뱀만 잡아. 어, 뱀도 못 잡아. 뱀, 뱀도 못 잡아. 도망가야 돼. 나 도망가야 돼. 여기서
지금이야. 지금, 지금, 지금.
지금! 지금! 하, 정말 험난하구만. 헤네시스로 가자. 뭐가 많이 떠있네 여기에. 재밌는 퀘스트 좀 많이 줬으면 좋겠다. 고민을 들어드립니다. 뭐죠?
아, bubbling 제발 그만해. 몇 개 있어, bubbling.
네 개? 하하. 이브라이의 꼬리를 내가 잡을 수 있나? 악어도 못 잡는데? 또 퀘스트 뭔가 있었던 것 같은데? 공원에 있다. 이 여기 시장인데 잘못 들어왔네. 어, 펫공원 있나? 한번 가보자. 펫공원. 오, 있다. 김달퐁 나랑 운동하자. 퀘스트 없나? 예. 오, 예. 여기서 올라가서 왜 나만 올라가? 왜 너는 안 올라? 이거 펫공원이야 너. 일로 와. 오면 밥 줄게. 올라와. 올라와. 밥 준다고 밥. 여기도 하나? 펫공원이라고 여기. 가자.
여긴 올라오겠지.
끈기의 숲을 했기 때문에 어? 정말 안 올라오네. 아니, 저 옛날에 토끼 키웠거든요. 토끼 친밀도 올리려고 이거 많이 했어요. 어? 아니 왜 저 안 밟혀? 나무에 올라가야 되는 건가? 샤. 오, 됐다. 여기서
난 오늘도 제자리 걸음 지나가버린. 어, 됐다.
왜 한 칸 더 내려가야 돼? 아이디어 내려와봐.
자, 여기서 뛰고 점프! 그렇지!
다 왔어, 다 왔어. 됐다. 됐다.
아, 지금 친밀도 몇이지? 친밀도 육! 그럼 얼마 주는 거지?
흠, 펫이랑 같이 온 거 맞아요? 펫도 없이 뭐 하는 거예요? 장난하삼?
너 지금 그게 무슨 말이야? 내 옆에 있는 달퐁이 안 보여? 아니,
달퐁이 안 보여? 여기 있잖아, 여기 옆에.
달퐁이 안 보여? 어? 이 달퐁이 안 보이냐고 여기. 자, 다 여기 왔잖아 여기 달퐁이. 내 달퐁이 안 보여?
자, 마지막으로 기회를 준다. 편지 가져가라.
예. 편지 먹어라. 너 진짜
가나, 달퐁아.
여기 의자에 앉는 거 어떻게 하더라? 앉아, 앉아, 안, 안. 파란 보석갓도 안 팔고 모아놨었는데 두 개가 모자라서 어차피 가야 되네. 계속 오십 개, 백 개 이렇더니 꼭 이럴 때만 육십 개더라. 달퐁이랑 여기서 사진 좀 찍어야겠다. 달퐁아, 너 여기 사이에서 사이에 서라고. 사이에 서라고. 너 거기가 마음에 들어? 그럼 내가 여기 설게.
하나 둘 셋 김치.
아이씨, 둘 다 안 나왔잖아. 이제 퀘스트를 이것저것 받았으니까 돌아다니면서 퀘스트 아이템을 좀 모아보도록 할게요. 돼지 리본을 모아야 해서 돼지 해안가를 찾아가고 있습니다. 대충 세 갈래 길인 거는 기억이 남는데 여긴가? 아니네. 여긴가? 찾았다. 옛날에 여기서 퀘스트템 모을 때 돼지 머리 나오면 진짜 기분 좋았는데 거의 백 개 모아야 돼가지고 진짜 오래 걸리겠는데? 어? 아, 나 쟤 못 잡을 것 같은데? 아, 이거 못 잡을 거야. 한, 쳐봐. 아, 이럴 줄 알았어. 망했다. 딴 데로 도망가야겠다. 바로 있네, 여기. 쟤만 안 건드리면 돼. 뭐야, 이거. <laughs> 원래 다른 애들도 저렇게 가는 건가? 아주 매끄러운데? 아, 그만 떨어져, 제발. 돼지 머리가 드디어 나왔다. 뭘 버리지? 띠용. 아니, 내가 먹으려고 했는데 딴 때는 열심히 먹지도 않더니만. 지금 구십구 개. 거의 한 시간 넘게 모은 것 같아요. 돌아다니다가 엘리니아에 와서 상점에 갔거든요.
에? 돼지머리 삼십 원밖에 안 했어? 아니, 나 이거 분명히 오백 원인 줄 알았는데 어떻게 된 거지?
오백 원이든 삼십 원이든 일단 가지고 있으려고요. 겨우 삼만 원을 모았는데 삼 초 만에 탕진을 해버리고 다시 버블링.
예쁜 자리에서 렙업 하려고 했는데 사다리 모자 쓰고 있네. 레벨업을 하고 나가는 길에 렉 걸려서 껐어요. <laughs> 지쳤거든요. 그렇게 다음날 김달퐁 밥 주고 시작해봅니다.
맛있어? 세배하면 한 번 더 줄게. 이렇게 해봐 이렇게는 내가 하고 있네.
오늘은 또 무슨 퀘스트를 해야 하나. 아 근데 그러고 보니까 돼지 리본 이백 개 필요하네. 근데 전날 돼지 해안가 진짜 너무 힘들었기 때문에 나중에 가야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운영자 퀘스트가 떴더라고요. 보니까 설날 퀘스트더라고요. 아주 심심했는데 잘 됐다고 말하려고 했더니 엄청 돌아다녀야 됩니다. 일단 첫 번째는 페리온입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귀환서를 써가지고 따따따따 하고 딱 갖다주고 그러면 되는데 저는 가난한 magician이기 때문에 귀환서도 아끼려고 최대한 걸어 다니려고요. 도서, 도, 도서관 도착. 새해 복 많이 받... 다음은 헤네시스입니다. 솔직히 너무 귀찮아서 마을 귀환서로 타협을 했습니다. 가는 길에 밍밍부인 심부름 한 거 갖다 줬는데
아니 근데 이 부인 좀 보세요. 돼지머리 이십 개 가져오래요. 돼지 해안가 꼴도 보기 싫다고요. 밍밍부인 당분간 손절.
여튼 궁수교육원 안 올라가도 제 마음 아시죠? 헬레나한테도 인사하고 이제 커닝시티 딱 하나 남았습니다. 재즈바 도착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제 말 들리시죠?
여기는 어차피 음악이 시끄럽기 때문에 내려가서 옆에 가서 말해도 안 들리는 건 똑같을 겁니다. 어쨌든 이렇게 새해 인사 끝! 여기까지 왔는데 파포도 좀 있기 때문에 폭풍 렙업을 좀 하고 가려고 다시 추락주의에 왔습니다. 이제 길었던 설 인사의 끝이에요. 어? 퀘스트 하나 더 있네? 이거 잘못 보고 복주머니 모아오라는 건 줄 알았는데 복조리였나봐요. 갖다 주고 떡국 백 개를 얻었습니다. 아 근데 저거 대신 파포 천 개 해주면 좋겠다. 다시 사냥 좀 더 하러 왔는데 요 밑에 사냥 중인 줄 알았거든요. 근데 몹이 안 떠서 내려가 보니까 가셨더라고요. 그래서 혼자 열심히 다 잡다가 물약이 없어서 마을로 가려고 했는데 파티 요청이 와서 아주 조금 더 했습니다. 와 근데 그동안 파포 걱정만 했는데 이제 걱정이 하나 더 늘었어요. 아 나도 모르겠다. 뭐 어떻게든 되겠지. 끝내려고 했는데 몰랐어요. 설날 선물이 하나 더 있었다는 걸. 슬롯도 준다는 것 같았는데 늦어서 안 주는 건가? 내 탓이지 뭐. 어쨌든 오늘 영상은 여기서 끝!